우리 먼저 광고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나눠드린 종이는 우리 수양회 안내 그 용지입니다. 그래서 거기 있는 것처럼 어, 두 시 사십오 분, 그래서 두 시 반까지 이렇게 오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 약도가 있고 어, 장소 또 뒷면에는 수양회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양회에서 두 강을 이렇게 주제 강의로 하게 되는데 어, 두 번째 주일 예배로 드리는 강의는 어, 주일 예배처럼 드리고 공부도 주일 예배처럼 루틴으로 우리가 해왔던 것처럼 그렇게 공부를 하고 일 강, 주제 일 강 토요일 날 저녁에 하는 것은 요회별로 이렇게 모여서 공부를 하도록 이렇게 말씀 공부를 그렇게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메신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조담대 우리 김창우, 전원재, 윤성호, 김항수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또 천로역정 어린지 제자들이 하게 되는데 천로역정 심포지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이 수양회를 위해서 또 우리 수능을 보는 이 세대를 위해서 기도 모임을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화요일, 내일 화요일부터 매일 저녁 아홉 시에 모여서 기도 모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내일 우리 소월홀에서 정기 오케스트라 공연이 있습니다. 여덟 시부터인가요, 목사님? 시간이 여덟 시인가요? 여덟 시? 예, 내일 여덟 시에 예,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그 다음 주 수양회 끝나고 그 다음 주 주일 예배는 우리 김상 목사님 섬겨주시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금요예배에는 김비전 목사님 섬겨주시겠습니다. 우리 성사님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건강을 위해서 어, 기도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학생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대입 준비하는 우리 이 세대를 위해서 간절히 중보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수능이 가까워져서 그런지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더욱더 뜨겁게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또 천로역정팀 모임이 두 시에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열국 목자님 하나님이 세우시고 택하셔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참 우리는 참 어, 불완전한데 나의 기준과 세상 기준과 율법을 통해서 살고자 하고 또 나의 행위를 통해서 살고자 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예수를 힘입어 나아가도록 또 예수님의 피를 의지해서 나아가도록, 그러할 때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만화에 보니까 그 정신줄이라는 그, 그 만화 있죠, 그죠? 까딱하면 정신줄을 놓으면은 어느새 내가 율법과 행위로 이렇게 살아가는 내 자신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요구하고, 나도 부족하면서 상대방에 대해서 막 요구하고 정죄하고, 그러니까 이제 불행하고 행복이 없고 기쁨이 없고 그렇게 되기가 참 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히브리서 말씀과 또 오늘 말씀이 오직 예수를 힘입어 나아가는 자를 구원할 수 있다. 그래서 저의 참 신앙의 기준과 이 방식이 늘 예수님 앞에 나는 부족하지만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살도록 이렇게 권면하고 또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참 이 예수님을 힘입어 나아가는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우리 어, 히브리서 말씀과 가을 제자 수양회를 통해서 우리 안에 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렇게 풍성한 성령 열매들이 맺어가는 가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 그러면 주기도문 찬송으로 마치도록.